핵이 들끓고 있어 지금. 너무 많아.
아, 이거 이러다 진짜 망버워치 되는 거 아니야? 큰일 났어.
아, 아, 음, 음.
아, 아 맞아. zunba 형. 그 버니가 버니가 갑자기 마크 땡긴다 해서 우리 저번에 한 거 말해줬더니 자기도 자기도 하고 싶대요. <laughs> 나중에 날 잡고 마크고.
맞다. 아까.
감수형 마크 해봤어?
아, 뭔 마크야.
마크? 응. 나 한 번도 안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폰, 폰에 있는 마크밖에 안 해봤어.
동동 낄래?
<laughs>
사인큐 할 사람.
아니 그거 꼭 상관없긴 한데 그럼 점수 뭐 어차피 이거 부계정이라 다 부계정이잖아.
아,
그치?
동동님도 zunba 형
아 뭐야, 게임 중인디?
어, 게임 중이면 게임 돌리고 동동 동동님이 맞춰야지 어?
저번에 선물 산 것 때문에 돈 없어서 이정도만 유유 트위치 온거 넘나 좋은걸.
플러스님. 잠만. 없는데?
마크, 마크 이번에 한 오십 명 모아 성 짓고 싶다.
아, 뭔 마크야.
알았어. 오버워치 하자. 마크에서 오버워치.
아,
오, 마크에서 오버워치 있는데. 아니, 별로 별로 재미없어.
아, 한 판 하고 밥 먹으러 가야지.
와, 나도 자러 갈까? 이거 암막 커튼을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어.
자러 가면 어떡해.
어? 아, 아, 맞네? 어, 그렇네.
<laughs> 아니, 바로 까먹었어.
오케이.
뭐야.
<laughs> 잉.
저 로고가 안 달렸었네?
아, 요즘 자주 건망증이 좀.
이건가? 어, 안 나오는데, 로고?
그럼 zunba 형 밥 먹을 때 동안 감수형 이 인이나 하고 있자.
밥 먹기 전에 이거
어. 아, 그럴까? 다 하고, 하고 가자, 그래.
얘기하고, 어, 한판하고 이거 할까, 그럼 얘기?
어떤 거?
오케이.
아니, 대표님이 뭐 얘기하죠.
아, 진짜?
어, 뭐야, 못 봤어?
예, 아, 저 카톡 그거, 뭐야. 원래 글 많은 거는 잘 안 봐요. 저거.
<laughs> 우리, 우리 단톡 안 보면 어떡해.
일 떠 있는 게 zunba였군.
아, 그렇네.
설마? 이제 없어졌어.
그러면 이거 얘기하고 가야겠구만.
그래야겠구만.
엔알지.
아니, 민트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볼까?
고마워요.
비케이 잘하고 있나 볼까?
감사합니다. 민트님이 감수형 팬이셨죠? 왜 노래가 안 나와?
어? 아, 지금 엄청 힘겹게 밀고 있어, 화물. 오! 에임 보소? 다 따라가네. 비케이가 이기겠네. 보르나르 올킬.
지, 근데 지스타가 그거 아니야? 게임 그 뭐야? 페스티벌?
어.
어.
그거 가서 뭐해요? 그 지스타에서 뭐 하는 거예요?
지금 홍보를 하면 돼. 몰라, 거기서 뭐 얘기하기로는, 아니, 얘기하기로는 거의 온 사람들이 참여를 할 수 있대.
팀 홍보, 팀 홍보요?
같이 빠대를 해. 그리고 그 사람이 팟찌를 따면 뭐 선물을 준대.
음.
그러니까 우리가 막 팟찌 몰아줄 수 있는, 안 몰아줄 수도 있지롱.
남는 거야지. 아, 팟찌 몰아주는 거?
마음에 들면 몰아주고 아니면 안 몰아주기.
자리야. 자리야 남겨놓으면 자리야 시켜.
구겸.
<laughs> 내가 봤을 때 zunba 형 있으면 봐봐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템 보고 템 보고.
노패드님 저거 왕관 저 옆에 뭐예요?
Together we are strong.
옆에 왕관? 왕관 뭐 하는 거지?
We've got the right stuff.
아, 로고 안 맞아요? 잠만.
Give it your all.
오키 오키.
It's an honor fighting by your side, ma'am.
Oh, you always were.
Hello.
Five, four, three, two, one.
Hi there.
아, 잠만 이걸 일단 끄고
Stop the payload.
방송 먼저.
Easy.
방송 먼저 할게요. 이거는 지금 제쳐줘야겠다.
감수형, 형 내려가줘.
뒤로 내려갈게요.
감수형 한번 내려가줘.
뒤.
아, 좀 이따, 좀 이따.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자리가 안 좋아. 지금 한번 해줄까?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호구, 호구만이 막.
트래커, 트래커, 트래커!
오케이, 힐 계속.
한 번 더, 한 번 덮자. 나 들어간다.
가자, 덮쳐, 덮.
오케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자리야.
라인 다시 피 이백오십.
자리야, 힐 차. 나이스. 됐어, 됐어, 됐어.
야, 자, 잔다, 잔다!
내 쌈바야!
도와줘!
쌈바야, 죽지마! 몸으로 막을.
나이스.
쌈, 쌈바님 선발이에요?
네, 빠짐이요.
어, 중간 조심해. 쟤 펄폭, 펄폭 찬 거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
빼자, 빼자.
나이스 방벽.
쌈바.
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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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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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힐 좀 줘, 힐 좀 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방벽.
뺐다, 뺐다. 좋아.
오졌다.
아, 밝아. 나 안 보여.
이 층, 이 층. 라인 하러.
안돼, 이 층. 와우! 도와줘, 제발.
저 공 있어요. 아나님 저 투여 가능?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이거.
화물의 라인.
화물 라인 혼자.
자,
아, 역시 띵운.
와, 강명훈.
띵운. 어, 띵운스 피 삼, 띵운스 피 삼, 띵운스 피 삼.
자리야, 자리야.
얼굴.
님들 넘어가셨어요.
컷.
돌아와.
빠밤빰 빠밤빰. 나 공 바로 쓴다. 계속 돌릴 걸 그냥.
오케이, 호응 준비할게. 오른쪽 위에 맥크리 오른.
아, 저 이 층에 각인데.
야, 돌진 박혀.
가, 간다!
어이? 비트.
트레, 트레 역행 빠짐.
아, 비트, 그, 석양, 석양, 석양 켜져 있어.
네, 트레 왼쪽.
야, 자리야!
비트, 비트, 비트.
야, 야, 멈췄어! 아, 이거 자꾸 게임 멈추냐? 방송 켰는데? 우와!
아! 망치! 나이스!
My God. 오, 살았다.
나이스.
투여 가능? 투여 가능?
그래.
좋아.
야, 명훈님. 나보다 조금 잘하시네.
띵훈.
혹시 띵운.
응, 갓띵운.
어.
아, 버스 개꿀.
나, 아나는, 어?
편안하다.
이렇게 딱 투여를 딱 이렇게 그러면 너무
어, 야, 일 인궁인디? 이거 아니네. 아, 방벽! 감성 살렸다. 어, 다행이다. 어.
아이고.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실 받았다.
야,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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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만 좀만 뒤로.
빠져봐, 빠져봐.
자, 가만히 있자.
화면 끝에서 화면 끝에서.
루슈님, 우리 배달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뒤로, 뒤로, 조금만 돼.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마지막에.
공 몇이에요, 아나님?
라인 돼지 반티.
뭐야, 누구 죽었어?
보고.
야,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오케이, 나 비비는 중.
이 층 맥크리 석양.
왼쪽에 석양, 왼쪽에 석양. 아이고.
라인 지었어요.
와, 존나 세. 비벼야 돼. 아.
아, 못 비볐다.
Oh my god.
아, 아깝네.
아, 아깝다.
My god. 너무 아파.
다시.
까비.
우리 볼륨업 없고.
오야, 뭘로 떨어졌다. 와, 뭘로 떨어졌어. 미끄러졌어. 아.
빠졌고, 빠졌고.
힐 좀.
라인 보는 중.
아, 미끄러졌어.
아, 그래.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짤.
거기, 거기 명훈이 혼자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잘 비빈다. 나 비빌게. 나이스 방벽.
어, 씨발 세고 싶어. 아이.
야, 제발.
오케이.
나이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노 강화제 나이스.
정면에, 정면에.
뒤에, 뒤에 트레?
어, 정면 잡을 거야.
우리 아나 물렸다.
하지만 우리 아나가 이긴다.
물약, 물약. 안
아,
Oh my god.
돼. 까비, 까비, 까비.
아깝다. 나이스 펀치.
My ultimate is charging.
사주세요.
이 층 먹는다.
그거 가고 있습니다.
아, 돌진.
트레 뒤로 돈다.
왔어, 왔어.
저, 아, 지웠다.
나이스. 핑운 나이스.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저 뒤에 누구 라인? 라인 누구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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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뭐야.
라인 접으러 왔어요.
일로, 일로 빼요, 일로 빼요. 자살시켜, 그냥.
뺐어, 뺐어, 뺐어.
트레
응, 돌진 안
야, 정면.
앞에 두 마리 있다.
라인 뒤에 개피?
정면?
나이스.
오케이.
자, 마지막. 다 쳐다보면 돼요. 아나니 보면.
야, 호박도 호박.
자리야, 반피.
오!
자리야, 필.
나이스. 피해복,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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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뭐야?
윈스턴 윈스턴.
어, 거점, 에, 개쩌는 개피, 개쩌는 개피. 저 그 뒤에 뒤에
You're powered up. Get in there.
나 갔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트레 바꿔 빠지고.
아, 씨발.
필, 트레 필.
나이스. 오지마.
Complete. Score zero to one. Switching sides.
어, 감정 표현하다 큰일 날 뻔했네.
쟁전은 처음이야. 호구마님 말 한 번만요.
아,
아 행복하다.
아, 편하다.
아, 맥크리 개삘인데? 민수님 자리야 하실?
아 아까 아까 zunba님 맥크리 하는 거 봤는데.
아, 아까 방송 봤는데.
음.
왜요?
어, 여기서 자리야 하니까 바로 이기던데. 그거 보고.
아니 아니 zunba 형은 다 좋은데 자리야 포지션만 안 잡으면 돼.
앞구르기 하면서 막 명훈이 딱 보는데 명훈이 방벽 안 좋아하면서
아까 막 아까 막 방벽 주는 줄 알고 땅에다 섬광 던지던데.
예?
막 앞구르기 하면서.
아까 막 방벽 주는 줄 알고 땅에다 섬광 던지던데.
야.
아, <laughs>
I ain't much
이분들이?
아니 저 앞에 쭉 가놓고 <laughs> 나한테 방벽. 아 이거 내가 어?
Commences in thirty seconds.
나 맥크리 할 때 메르시한테 계속 부활하는 거랑 똑같아 그거 형.
야, 대회에서는 어? 뒤에 있어야지.
음. 좋아 좋아
대회에서만 뒤에 있으면 돼.
Be sure to stretch before
어,
좋아 좋아.
engaging in
맥크리 하라고 양보해 주셨구만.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어, thank you, thank you.
노노노노노. 아 형. 아 빨리 형. 선생님 내가 자리야 할까 그러면? 민수님 뭐 딜러 하실래?
너도 자리, 아, 쩐더님한테 나 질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런 마인드 아주 좋아.
Commencing. Escort the payload.
어, 로드호그.
삼탱이다 삼탱.
아 리퍼 갖고 올까?
누가 바꿀래? 그래?
민수님이 리퍼 좀.
형, 올라갔다 와줘.
민수님 바꿔줘요.
아, 알겠어. 나 윈스턴 할래.
삼탱이라 어.
형 위에 흔들어줘.
아, 그래 이 맵은 윈스턴 괜찮아. 한번 올라가.
수면 좀 빠졌다. 수면 빠졌어요.
아무도 안 때리냐?
어, 그냥 다 뒤로 뺐어.
네, 리퍼 우리 바꿔온다. 기다려.
아, 괜찮아.
흔들어줘. 들어가면 말해.
꼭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내가 타고 갈게, 왼쪽에.
어 일단 밀어놓고 얘 가야 돼.
야, 방벽 깨져! 방벽 깨졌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나 heal 필요해.
오우.
어, 고마워. 나 뒤로 빼서 heal 받을게.
왼쪽 위 잡으러 간다.
큰일 났다.
안 보여요, 윈스턴님.
우와!
짤!
진입, 진입. 잠깐만, 나 까는 맘이 육 초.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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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계속 poking만 해봐.
뭐야, 라인, 라인 왜 우리 뒤에 있어?
poking만 해봐.
맥크리 봐, 맥크리 봐.
상대 라인 우리 뒤에 있어요.
명훈아, 맥크리 봐.
아, 어, 나이스.
아, 야, 방벽 겹쳤다.
어? 방벽을 누구한테 준 거야?
겹쳤어, 겹쳤어.
화물 자리야, 화물 자리야, 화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짤 짤 짤 짤 짤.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봐, 자리야 먼저.
라인 개피 라인 짤. 호그 호그.
자리야, 필.
오케이. 화물 밀고.
화물. 앞라인 끊을게.
어 나올 거 호그 호그 위쪽에 올라가고 자리에 저 안아 올라가고. 우리 한번 오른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잡으러 간다.
맥크리 지하에 있어.
짤.
화물, 화물.
그래 빠졌고. 힐, 힐 받았다 힐 받았다. 아나니 궁 있죠? 오케이.
네.
나이스. 야, 튀어, 튀어, 튀어.
야, 공, 내가 밀어낼게.
온다! 나한테 온다!
야 온다.
온다!
빠졌어 궁 빠졌어 궁 빠졌어.
나이스!
그 홈런 씨.
아,
레파토 어, 어 나이스 방금.
방벽.
어, 역시.
개피 개피. 아 개피 개피. 아 안 보여. 돌진 빠졌다.
아, 죄송합니다.
돌진 빠졌어요. 망치. 왜 뒤쪽에 서포터 라인 봐줘야 되는데. 다 죽었네. 시간 많어. 이번에 적팀도 빠가돈나 빠졌어요. 망치랑 다 빠졌다.
야, heal 좀.
비트 있을 거예요, 비트.
아, 나 heal 필요해.
오케이.
가고 있어요.
이럴 때 화물 눈치 있게 딱 밀어야지.
밀고 있어.
눈치껏.
The payload is approaching its destination.
아.
heal 좀, heal 좀.
아, 뭐야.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자리야 잡으려고 금방 갔어.
라인.
아, 안 돼요.
오케이 궁 뺐다 궁 뺐다.
티티, 티티. 라인, 라인 여기 오른쪽.
오케이.
여기 아닌가?
오! 살았다!
아!
오!
어,
바퀴벌레인 줄? 오, 뭐야!
명훈이 앞.
야! 야, 이게 왜?
일단 뺀다.
납치당, 납치당했네.
zunba 오면 갑니다잉. 왼쪽에 왼쪽에 호그 왼쪽 계단.
아, 비행기 위부터 봐.
아 이거 호그가 아니구나.
명훈아, 비행기 위에 같이 보자. 잠깐 이따 zunba 오면.
아 알았어 알았어. 맥크리만 보자 형.
호그 이 층.
맥크리만, 맥크리부터.
오른쪽 위에 호그.
아, 온다.
이거 민수님 저 순간이동 타봐요. 제가 그 방벽 드릴게요.
맥클, 야, 맥클이, 맥클이 간다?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봐봐, 봐봐.
방벽 방벽 못 줘. 지금 방벽 못 줘.
떨어졌어, 밑으로. 맥클이 밑에 바닥에. 컷.
오, 끌렸네. 라이, 아, 호그 반피, 호그 반피, 호그 필.
자리야, 자리야. 아, zunba.
밀어, 밀어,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얘 화물 밀어.
아, 나이스.
개꿀.
오케이, 또 오케이.
아, 개꿀합니다.
에스카 견제 성공.
잘 타고 갑니다.
Final score. Two to one. Victory! Play of the match.
아, 밥 먹으러 감. Bye.
오케이.
하이.